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삼구 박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D&D라고 하는 지금 뭐 당뇨를 Diabetes and Dietary라고 해서 D&D 했잖아요. 이 D&D라고 하는 게 이제 드디어 유럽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정말 기쁜 소식으로 하루를 시작했는데요. 제가 우리 지금 야코 교수님 있죠. 우리 D&D의 열렬한 응원자, 현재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당뇨와 심혈관 분야의 석학이지요. 이분의 논문 피인용지수는 무려 47만 회가 넘었습니다. 47만 회의 논문 피인용지수라 아마 일반인들은 감이 안 잡힐 것입니다. 논문 피인용지수가 뭐야 라고 하실 분도 계시고, 뭐 47만 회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실 건데, 이 논문 피인용지수 47만 회는 세계 랭킹 1위입니다. 당뇨와 심혈관의 최고의 석학인 바로 야코 교수, 핀란드의 헬싱키의과대학의 야코 교수님이 오늘 아침에 저에게 이러한 이메일을 보내왔습니다. 이 바로 뭐냐면 내년 1월 22일에서 24일까지 저쪽 서아프리카 공화국에 있는 모리셔스 공화국에서 세계 당뇨 예방 학회가 열립니다. 여기에 저를 초청연사로 발표를 해달라고, D&D 발표를 해달라고 연락이 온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30분간 초청연사로 D&D 관련해서 D&D 먹고 당뇨인들이 어떻게 좋아졌는지 이러한 사례 발표를 해달라고 그래서 드디어 세계 석학의 최고봉인 야코 교수님의 추천을 받아서 이제 세계 당뇨학회에 나가서 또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모리셔스 공화국에서 D&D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D&D를 드시고 어떻게 좋아졌고 뭐가 어떻게 나아졌는지를 의학적인 데이터와 함께 제가 전부 다 발표를 할 것인데요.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야코 교수님이 저하고 함께 이제 D&D를 유럽에서 비즈니스를 같이 하자, 이런 제안을 받았습니다. 제가 코로나가 오기 직전인 2020년 1월 21일 날 헬싱키 의과대학에서 이 야코 교수님하고 여러 가지 MOU를 체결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것을 D&D를 유럽의 환자들에게 한번 이것을 하자, 이 비즈니스를 하자 제안을 받았는데, 아쉽게도 코로나가 와서 그걸 실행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땠습니까? 23년 5월 말에 이 야코 교수님 우리 회사에 오셨잖아요. 오셔가지고 당뇨 특강을 해주셨어요. 지금 우리 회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239 바이오, 239 바이오 오시면 지금 그 야코 교수님이 저하고 인터뷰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당뇨 특강을 해주신 그 내용이 있습니다. 이 제 유튜브 채널 제 걸 보시면서 궁금하신 사항들은 저와 야코 교수님 인터뷰한 내용, 그리고 저와 야코 교수님이 우리가 여기 오셔서 여러 행사 중에 하나의 가장 중요했던 바로 당뇨 특강 하신 내용을 꼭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드디어 이 D&D라고 하는 게 유럽에서 당뇨인들, 당뇨 환자들이 직접 야코 교수님이 환자들을 상대로 임상을 할 것이거든요. 임상을 하게 된 결과를 야코 교수님은 D&D에 관련 논문을 쓰시게 됩니다. 정말 엄청난 일이 앞으로 벌어질 것 같습니다. 이제 D&D가 드디어 유럽에서 팔리게 되면 한국에서 D&D 가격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높아도 이게 문제가 없겠다 싶을 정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D&D 가격을 제가 올리겠다는 내용은 아니고, 이제 유럽에서 D&D가 진출을 하고 유럽에서 세계 최고의 석학이 논문을 써서 국제당뇨학회에 발표하게 되면 그야말로 D&D 위상은 이제 전 세계에 퍼지는 것은 매우 쉬운 일이 될 것입니다. 드디어 우리 당뇨인들도, 국내에 있는 당뇨인들도 이제 D&D를 전혀 의심하지 않고 드셔도 되는 그런 때가 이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떤 야코 교수님의 이런 서아프리카에 있는 모리셔스 공화국에서 당뇨 예방학회에서 저를 초대해서 논문 발표를 해달라고 하는 내용과 오늘 아침에 이렇게 이제 유럽에서 비즈니스를 같이 하자, 이러한 협업 제안서가 오게 되었습니다. 아울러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 당뇨 책 있잖아요. 지금 여기에는 지금 1형 당뇨라고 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1형자를 뺄 겁니다. 왜냐? 지금 우리가 1형 당뇨뿐만 아니라 1.5형 당뇨 또는 2형 당뇨 모두에게 우리 D&D가 섭취를 하신 결과 너무 좋아졌거든요. 제가 굳이 1형 당뇨라 했던 것은 췌장의 베타세포가 재생이 되니까 1형 당뇨 환자들이 정말 좋아지겠네 라고 해서 1형을 붙였는데 앞으로 책에는 뺄 겁니다. 왜?
모든 당뇨인들이 효과가 있는데 굳이 내가 1형이다 2형이다 붙일 필요가 없게 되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1형이라는 단어를 빼고 책이 출간되게 될 것이라는 거와, 이제 드디어 D&D가 이제 유럽 시장에 진출할 날이 머지 않았다. 이제 한국에 있는 국내에 있는 당뇨인들도 안심하시고 의심할 것 없이 이제 D&D를 드셔도 되는 날이 왔다. 이런 생각. 그리고 드디어 이제 야코 교수님 우리 회사에 와서 당뇨 특강을 하신 결과가 이제 유럽에서 나타나게 되었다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기쁜 마음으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